딴 따라단 따라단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도 백십사 개. 아이고 감사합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, 고객아? 염소 시뮬레이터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하면 되는 거야 이거? <laughs> 야! 미친 죽은 척 했는데 저기 인간이 인간님 인간님 아이씨. 인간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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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좀 야 인간아 좀 봐달라니까. 관심이 그렇게 주기 힘들었니? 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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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. 아? 와! 우와, 인간 맞춰놔! 시위하고 있네. 농구공이잖아. 네. 에, 힘들어. 힘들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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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네! 으아! 방금 목이, 으아! 으아! 똑똑똑. 실례합니다. <clears throat> 부인 계세요? 부인, 아니 부인 여기 계셨군요. <laughs> 아니 부인 이러면 누굽니까? 누구냐고! 씨발! 어떻게 된 거야 부인! 부인! 부인 어떻게 된 거야! 에이씨, 화면이 나갔잖아. 침착해 침착해. 침착하라고. 넌 남 염소잖아. 그래. 오케이. 어, 재밌겠다 재밌겠다. <laughs> 예! 예! 재밌다! 어, 방박이잖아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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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적은 척! 헤이, 완벽했다. 올라갑니다. 어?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다. 타! <laughs> 온다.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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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! 어, 실패했다. 아, 현기증. 어. 아!
뭐야? 아저씨! 좀만 참으세요! 아셨죠? 아저씨! 어! 아저씨 나왔다! 와! 어, 더 올라간 데가 어디 있을까나? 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제트팩? 우와! 헤앗! 이봐. 이럴 수가. 내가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삶이란 말이야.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을 수도 있는 법이야. 이거를 건드리면 내가 혓바닥 준비! 지금이야! 넬로! <laughs> 산 중턱 마법진에 사람 다섯 명 데려가면 악, 악마 염소돼요. 진짜요? 오! 어! 일로와, 씨. 어디가? 자, 그럼 다녀오겠습니다. 악마가 되겠어. 악마 염소가 되겠어. 그래야지 이석의 구석에서 염소 뿔이 난단 말이야. <laughs> 이제 되는 건가? 다섯 마리 데려왔는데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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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빌고 우와! 헐, 레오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 가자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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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처음부터잖아. 아씨. 어? 악마 되고 나서 가, 어, 뭐야? 어? <clears throat> 어? <clears throat> 어. 그래, 나다. 짐이다. 음. 이 자리는 내 자리야! 됐다! 코트캔! 뭐야? 어? <laughs> 미친!
지금이야! 차! 어, 아저씨! 아저씨! 아니! 아니라니까! 아니, 아니야! 아, 아저씨! 아니야! 아니야! 오, 야, 이 게임 재밌어. 어? 이 게임, 어? 이 게임 재밌는데, 이거? 어? 근데 여, 여왕 너무 쓸데없다, 여왕. 그쵸? <laughs> 새로운 시작. 아유. 뭐야, 짜! 빠! 와! 짜! 빠! 아, 아, 뭐지? 와, 미친다! 와! 네. 잠깐만. 아, 미친놈이! 씨발, 해봐! 삼 라운드! 아, 야, 야, 해봐, 해봐. 샤! 아, 건방진 염소놈의 새끼들이 말이야. 더, 더, 더 나와! 더 나와봐라! 아. 너도 가.